133번 봅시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 fx는 0을 만족시키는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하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6이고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의 꼭지점이 직선 y는 2x-7 위에 있을 때 f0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. 그럼 일단 나는 fx식을 구해내야 되는 게 첫 번째 해야 될 일인 거야. 힌트가 막 엄청 많아. 엄청 많이 주어져 있어. 근데 나는 2차 방정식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지만 최고차항의 계수가 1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fx를 모르는 문자 두고 식을 세워보는 거야. 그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요렇게 둘 수도 있지만 우리가 두 근을 알고 있지, 알파 베타라고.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? 진짜 중요한 거니까 빨간색으로 쓰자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일 때 두 근의 합에 마이너스를 붙인 게 x의 계수로 와야 되고 두 근을 곱한 게 상수로 와야 되겠지. 계속 했었지. 앞에서도 한 문제 봤었지. 근데 문제에서 두 번째 줄 넘어가니까 두 근의 합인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6으로 주고 있다는 거야. 그럼 다시 적으면 fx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알파 베타라고 둘 수 있겠네. 이해되지? 그 다음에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의 꼭지점이 직선 y는 2x 마이너스 7 위에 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우리가 얘를 요렇게 둔다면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표준화해야 되겠지. 그럼 표준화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반의 제곱하면 9 마이너스 9 플러스 알파 베타. 그럼 y는 x 마이너스 3 제곱 마이너스 9 플러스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 구할 수 있지. 꼭지점의 좌표는 3, 마이너스 9 플러스 알파 베타가 될 거고 얘가 어디 위에 있다? Y는 2x 마이너스 7 위에 있다. 또는 뭐 어떠한 점을 지난다라고 하면 그 점을 함수식에다가 대입하면 된댔어. 대입해볼게. 옆에다가 좀 대입을 하면 x자리에 3 집어넣고 y자리에 마이너스 9 플러스 알파 베타 집어넣으면 되겠네.
그래서 마이너스 9 플러스 알파 베타는 6 마이너스 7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알파 베타의 값이 8임을 우리가 알 수 있겠네. 그러면 어디를 채워 넣을 수 있어? 여기를 완벽하게 채워 넣을 수 있어. 알파 베타 값 구했으니까 저기다가 8이라고 집어넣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뭐야? F0이지, F0. 그래서 F0은 8이 되겠네.